계속 돌려요. 와, 와.
우와! 와! 와!
와.
처음에 그냥 평범한 탱고인 줄 알았어요. 우와! 치마를 확 뜯으면서, 이야!
시작이 됐죠. 그렇게, 예.
그냥 반전에 반전에.
와.
그 왜 그 그 그 그 그 그 엄청난 뱀이 그 왜 그 그 나무를 타고 내려오듯이, 야!
그 타고, 타, 예, 예.
야! 이런 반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박현빈 씨는 이번에 이 퍼포먼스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아,
숨을 쉴 수가 없었고 여자분을 그렇게 마치 공 다루듯이 그렇게 가볍게 다루면서 이 열정적인 무대에 감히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싶으면서 저 상대역 남자 참 괜찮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박현빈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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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는 탱고하면 장미꽃이고 막 이런 이런 막 이런 섹시한 이런 여성분을 생각을 했는데
그냥 고, 그냥 그 정도. 예.
예.
여성분도 정말 섹시하지만 남자분도 거의 못지않게 너무 섹시한 매력을 느껴가지고 아, 탱고가 이런 다른 매력이 있구나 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오늘의 주인공 시청자분들에게 일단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Hi, I am uh, Martin, and this is Mariella, and we're from uh, the Netherlands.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덜란드에서 온 마틴과 마리엘입니다. 예.
예. 저, 결례가 안 된다면 이, 이 손수건으로 이 땀을 좀 닦아.
직접, 예. 왜냐면 땀을 너무 많이 흘려.
예. 예.
아, 좀 닦아줘요.
예, 예, 예.
아니, 이거는, 이거는 거기 닦는 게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예. 일단 이분에 대한 프로필을 간단하게 멋지게 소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알아봤습니다. 네덜란드 대표하는 댄스 오디션 프로그램의 일 위를 차지하고요. 각종 오디션 대회를 총 세계적으로 휩쓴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아니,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냥 춤만 추셔도 너무 멋지신데 왜 이렇게 던지고 돌리고 이런 퍼포먼스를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네.
힘든 퍼포먼스를.
예, 힘든 퍼포먼스를.
좀 위험하면서도 힘든.
예.
예, 저희는 그 같은 오디션 대회에 참가했다가 서로의 그 연기를 보고 반해서 같이 팀을 결성하게 되었고요. 어, 저가 어, 마틴의 경우에는 라틴 댄스를 전문으로 하고 또 마리엘의 경우에는 어, 현대 무용을 전공으로 하기 때문에 서로 분야는 다르지만 각자의 장점을 살려서 예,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예.
네, 존박.
네, 그 그러니까 일반 탱고를 아크로바틱하게 이렇게 풀어서 지금 하시잖아요. 어, 그러면은 그 일반 동작들이 어떻게 변형이 됐는지 참 궁금해요.
네.
그럼 이 자리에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반 탱고와 두 분의 탱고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떻게 다른지
네.
네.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지.
We surely can.
궁금해도 우리
We surely can. I'm very curious.
Yes. 예.
일반 탱고를 좀 보여줄 존박 씨와 박해미 씨가 좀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뭘 먼저 할까요?
클래식한 평범한 탱고. 음악 갑니다.
딥.
평범한 탱고예요. 그렇죠. Wow. Wow. Wow.
일반적인 탱고 동작이 오늘의 주인공들 하게 되면 어떻게 변화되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한번. 던져버렸어. 우와, 우와.
이렇게 돌려야 돼 그냥.
자, 두 번째 평범한 동작.
돌아가시면 돼요.
음악 갑니다.
와우.
와우. 야! 야!